김규리의 퐁당퐁당. 김규리의 퐁당퐁당. 월요일 아침은 아무래도 주말에 영향을 받게 되죠. 주말에 못 쉰 사람들은 못 쉬어서 피곤하고, 반대로 주말에 너무 푹 쉬었던 사람들은 리듬이 깨져서 또 피곤하고. 주말 어떻게들 보내셨나요? 언제나 그랬듯 주말은 순식간에 사라졌고요. 월요일 아침 피곤한 것도 여전히 똑같은데 뭔가 미묘하게 좀 바뀌어 있는 것 같지 않나요? 눈 떠보니 구월이고요. 아침 공기는 이제 선선하다 못해 조금 쌀쌀하네요. 여기는 tbsfm 김규리의 퐁당퐁당입니다. 월요일 김규리의 퐁당퐁당, 오늘 첫 곡은요, 레프트오버 큐티스의 When You Are Smiling 이었습니다. 주말 다들 어떻게 보내셨어요? 여러분은 어떤 쪽이신가요? 주말에 못 쉬어서 피곤한 쪽이신가요? 아니면 주말에 너무 푹 쉬어서 피곤한 쪽이신가요? 어쨌든 피곤한 쪽이네요. <laughs> 저는 피곤하다기보다는 아쉬운 쪽? 아, 이렇게 주말은 이렇게 쏜살같이 지나가는지 모르겠어요. 그쵸, 여러분? 정말 일요일이 딱 되면 그 한 시간 한 시간이 너무너무 쏜살같이 지나가서 아쉽기만 합니다. 저는 피곤한 거는 피곤한 건데 그거보다는 좀 아쉬운, 주말이 좀 짧게 느껴져서 아쉬운 쪽입니다. 그나저나 주말 사이에 팔월은 가고 구월이 됐습니다. 구월. 확실히 느낌이 다르죠? 진짜 가을이 온 것 같기도 하고요. 올해도 네 달밖에 안 남았구나 생각하니까 뭔가 좀 쓸쓸하고 씁쓸한 기분이 듭니다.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가요? 네, 벌써 구월입니다, 여러분. 자, 구월의, 구월의 첫 월요일 아침, 여러분 어떤 마음으로 또 어떤 아침을 시작하고 계신가요? 안부 인사 나눠주시고요. 듣고 싶은 노래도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사연과 신청곡 소개되신 분들께 월요일에 비타민 같은 응원 선물 팍팍 쏘겠습니다.
문현우님께서 귤디, 저는 금토일 연휴 보내다가 출근하는데 꼭 직장 첫 출근하는 <laughs> 느낌이에요. 적응 어떻게 할지 걱정이네요. <laughs> 라고 해주셨어요. 다음 주가 추석이죠. 추석 앞두고 주말에 그 벌초 다녀오신 분들이 꽤 많으신가 봐요. 네, 해피맘님께서 귤디, 어제 시골에 벌초 갔다 왔어요. 피곤해하는 남편 대신 장거리 운전을 혼자 다 했더니 아, 무척 힘드네요. 초보 운전이라 신경을 많이 써서 더 그런 것 같아요. 라고 해주셨고요. 곽철희 님도 귤이, 귤디, 주말에 벌초하고 월요일 출근 정말 힘드네요. 출석합니다. 그런가 하면 이지현님께서는요. 주말 너무 잘 쉬어서 피곤한 사람 접니다. 주말 내내 평균 취침 시간이 오후 일곱 시. 아, <laughs> 하루 열두 시간씩 잤어요. <laughs> 가을잠을 잔 건지도 모르겠네요. 이번 주는 규칙적인 삶으로, 어, 주말을 잘 보내고 싶습니다. 라고 해주셨습니다. 어, 여러분은 쉴 때 주말에 쉬는 날 어떻게 쉬세요? 저는 좀, 전, 저 역시도 그 이지연 씨 같이 좀 잠을 편안하게 푹 자는 편이에요. 근데 일요일 날 아침에 밥을 먹으라고 언니가 딱 깨웠는데 정말 후다닥 일어났어요. 그리고 시계부터 딱 보고서 헉, 봤더니 또 아침 여덟 시인 거예요. 그래서 헉, 또 후다닥 나가려고 <laughs> 저희 라디오 퐁당퐁당 나오려고 막, 막 정신없이 막 그랬더니 언니가 정신 차리라고 <laughs> 그랬습니다. 좀 많이 자는 편이에요. 근데 푹 자고 일어나야 되는 시간 그 놓고 자면 그러면 그 몇 시에 이렇게 보통 지-, 나와야 되는 시간쯤에 일어나긴 하는데 그래도 마음이 되게 좀 풀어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메뚜기 삼 분 요리님께서는요. 안녕하세요. 피곤해 쩔어 있어요. 마치 내가 한 포기의 배추 같달까요? <laughs> 라고 해주셨고요. 이오육구님께서는 귤디, 제 주말도 깜짝할 새에 다 가버렸어요. 월요일 아침 버스는 너무 막히고 환승 잘못해서 지각 당첨이네요. 우울해요. 라고 해주셨고요. 십오 년산 떡갈나무님께서 전쟁 같은 주말을 보내고 좀 한가한 아침이에요. 라고. 아, 바쁘셨나 봐요. 주말 때. 네, 보내주셨고요. 오오일공님께서는요. 아, 지각이다. 그래도 귤디 사랑합니다. <laughs> 라고 해주셨습니다. 네, 모두 모두 활기찬 <laughs> 아침입니다. 구구오사님의 신청곡 우리 함께 들을까요? 가을가을한 노래입니다. 에디, 에디시런의 Autumn Leaves, Leaves 함께 들을게요.
구구오사 님이 신청해 주신 곡 에드시런의 Autumn Leaves 함께 들었습니다. 강세진님께서 와, 귤디다. 귤디가 선물 소개하면서 다 드릴게요 라는 마지막 멘트가 은근히 중독성 있어요. 정말 있는 거 없는 거 다 줄 것 같은 진심이 느껴집니다. 크크크크크 이렇게 보내주셨는데요. 맞아요. 다 드리고 싶어요. 있는 거 없는 거 그냥 다 몰아서 드리고 싶고요. 다른 팀들에 있는 상품들까지도 눈독을 막 드리고 있어요, 제가. <laughs> 그거 얼른 뺏어올게요. 제가 너무 가져오고 싶은 게 있거든요. <laughs> 여러분한테 드리려고. 자, 사연 보내주시는 분들께 드리는 선물 소개해드려야겠죠? 엠제이 통상 스페셜 빈에서 원두커피 티백 세트를, 선크림의 명가 에클라드에서 선크림을, 층간소음 해결사 파크론에서 파크론 버브럼 놀이방 매트를, 프리미엄 생수 다미수에서 생수를, 휘발유 경유 엘피지까지 세차처럼 쌩쌩하게 불스원샷이 엔진 관련품 세트를, 배우 이다희와 함께하는 스키니랩에서 가벼워지는 시서스 다이어트 제품을, 한독 화장품에서 스펠라 여성용 화장품 세트를, 신화 코스메틱에서 달팽이 뮤신 아이크림을, 문제는 골반! 바디로직에서 골반교정 타이즈를, 탈모케어 전문업체 나요에서 탈모 샴푸, 탈모 토닉과 탈모 브러쉬를, 정직한 세상 정직한 저울 한, 한국 에이앤디 전자저울에서 디지털 체중계를, 건강한 기운 씨제이 한뿌리에서 구중구포 흑삼 세트를 드립니다. 네. 건너오는 방법 안 들, 소개 안 했죠, 오늘은. 네. 문자번호 샵 공구오일, 샵 공구오일. 오십 원의 유료 문자고요. 티비에스 앱과 카카오톡으로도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앱과 카카오톡은 무료입니다. 사연과 네, 신청곡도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어, 구이이이 님께서 평일엔 슈퍼맨인데 저는 주말만 되면 아파요. 이게 뭔가요? 끙끙대다가 월요일 시작했습니다. 아, 아, 평일에는 슈퍼맨이시래요. 이렇게 열정 가득하고 막 다 막 이뤄내고 뭐든지 다 해주시고 만들어내고 하, 하, 하시는데 그러니까 주말이 좀 아픈 것 같아요. 너무 평일 동안 애를 쓰신 게 아닌가 싶으네요. 이런 분들 계시더라고요. 일한, 일할 때는 안 아프다가 꼭 쉴 때 아프신 분들. <laughs> 네. 너무너무 그 열심히 열정적으로 평일을 보내셔서 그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 선물 보내드려야지. 네. 힘내세요. <laughs> 육칠이일 님도 귤모닝. 주말 내내 두통 때문에 이리 뒹굴 저리 뒹굴 너무 아프네요 하셨는데요. 아, 두통 너무 힘들죠. 그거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계속 지긋지긋하게 계속 끊임없이 오는 그 아픔, 통증. 너무너무 피곤하고 아프고 신경 쓰이는데 어떻게 오늘은 컨디션 좀 나아지셨는지 모르겠어요. 네. 그런가 하면 심이 아빠님께서는요. 지난 토요일에 아기 첫 돌이었어요. 한 주 내내 아기 영상과 앨범 제작하느라 밤새고 주말에 가족 친지들과 시간 보냈더니 큰일 다 치르고 병나는 것처럼 감기가 오네요. 뭔가 헛헛한 기분도 들고 진이 다 빠지는 듯한 아침입니다. 다시 힘내서 구월 잘 시작하도록 응원해주세요. 라고 심이 아빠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아이고, 아기가 얼마나 예쁠까? 첫 돌이었대요. 네, 한 주 내내 아기 영상과 앨범 작업하느라고 어, 고생을 하셨는데 선물 보내드릴게요. 아기를 위한 선물. 일오이공 님께서는요. 저 어제 김장 배추 심었어요. 아, 배추 심을 때가 됐구나. 어, 오, 그렇군요. 그랬더니 평소엔 어디 있는지 몰랐던 허리가 나 여기 있다고 신호를 막 보내네요. 라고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쭈그리고 앉아가지고 계속 심으셔가지고 그러셨나 봐요. 네, 화이팅 하세요. 공팔공육 님께서 어쩔 수 없는 월요병으로 몸과 마음이 힘든데 언니가 밝게 얘기해 주셔서 밝은 기운이 저한테까지 오는 것 같아요. 항상 감사해요. 라고 공팔공육 님께서 보내주셨고요. 한옥기님께서 구월 첫 월요일이 무척 힘드네요. 모두 화이팅 합시다. 라고 네, 화이팅 문자 보내주셨습니다. 아유, 구월의 첫 주, 구월의 시작, 구월의 첫 월요일. 아유, 모두 모두 화이팅입니다. 우리 힘날 수 있게 신나는 곡 한 곡 들을게요. 사칠칠, 사칠칠, 칠칠이 왜 발음이 안 되지? <laughs> 사칠칠이 님의 신청곡입니다. 어, 이 노래 너무 좋아요. <laughs> 노라조의 사이다 함께 들을게요.
김규리의 퐁당퐁당. 퐁당퐁당 퐁당퐁당. <laughs> 음, 가을 같네요. 네. 엠제이 칠칠공공님께서 귤디 하이요. 드디어 새 아이가 모두 개학했어요. 두 명은 초등학교로, 막둥이는 유치원으로. 이제 날아갈 것 같네요. 기쁜 마음으로 집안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모두들 즐거운 하루 되세요. 라고 해주셨습니다. <laughs> 네, 기쁜 마음으로 집안 청소를 가뿐한 마음으로 하고 계신다고. 팔구오구님께서는요. 추석이 다음 주네요. 거래처에는 각종 선물 보내면서 직원들에겐 인색하신 사장님. 얄미워요. 귤디, 자기 사람 먼저 다독여야 되는 거 아닌가요? 크 <laughs> 이라고 해주셨습니다. 그만큼 직원들을 더 믿는 거죠. 네. 아마도 마음은 우리 직원들 더 챙기고 계실 거예요. 네. 칠이칠일님께서는요. 저는 늦가기 대학생인데요. 오늘 개강하는 날입니다. 이쁜 신랑님이 학교 데려다 주는 길인데요. 북부 간선도로 엄청 막히네요. 라고 해주셨습니다. 네, 늦가기 대학생이신데 음, 이쁜 신랑님이 지금 학교 데려다 주신대요. 아, 오늘 개강 첫날인데 기분 좋으시겠어요. 즐거운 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칠오오삼님께서는요. 안녕하세요. 시부모님 모시고 제주도에 와서 듣고 있습니다. 비가 많이 와서 계획이 많이 변경되었어요. 일기예보는 오늘도 비 온다고 했지만 그래도 안 오길 바라봅니다. 아, 오늘 일정 출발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러게요. 지난, 어, 지난 주말하고 계속해서 지금 제주도에 비가 많이 오고 있죠. 호우경비도 내린 곳이 있다고 하던데 그래도 이렇게 다들 일하는 월요일 아침에 비 오는 제주도 왠지 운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부럽습니다. 네. 즐거운 산책 많이 하시고요. 네, 편안한 시간, 즐거운 시간 보내고 오시기 바랍니다. 예, 그, 예그리나 님께서는요. 월요일 아침부터 아프네요. 이유는 아이가 가지고 놀던 장난감이 바닥에 있는 줄 모르고 밟았어요. 아침부터 다리 잡고 울었네요. <laughs> 가끔 그럴 때 있죠. 이렇게 앞에만 보고 걷다가 바닥에 뭐가 있는지 몰라서 팍 밟았는데 어, 아이들이 가지고 놀다 그냥 막 널브러뜨려 놓은 그 블럭 밟으면 얼마나 아플까요? 네, 아우 너무 아프실 것 같은데. 네. <laughs> 선물 보내드릴게요.
<laughs> 선물로 위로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담 에스이님께서 구월 첫 월요일 백조된 첫날이라 주말 피곤함도 잊고 즐기고 있습니다. 평소엔 회사 가면 아홉 시라 귤디 퐁당퐁당 거의 듣지 못했는데 백조된 기념으로 챙겨 들으려고요. 행복한, 행복 가득한 구월이 되세요. 라고 예담 에스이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백조가 된 첫날을 축하드리며, 아, 이거 축하해야 되는 건가? <laughs> 네, 어쨌든 조금 쉬고 다시 움직이시겠지만, 네. 선물 보내드릴게요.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공오칠오님께서는요. 지금 논산 훈련소 가는 길입니다. 네, 저 입대해요. 그나마 친구랑 같이 갈 수 있어서 위로가 됩니다. 훈련 기간 동안 아무 일 없이 무사하게 수료할 수 있도록 힘을 주세요. 라고 해주셨습니다. 음, 훈련소 가는 길이세요? 음, 절대, 어, 이분 못 잊, 못 잊, 잊을 것 같아요. 자, 이게 휴가 나오시면 저희에게 다시 한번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충성! <laughs> 아유, 얼마나 기분이 묘할까요? 저 남동생, 어, 군대 보낼 때 생각하니까 정말 가슴이 막 너무 무너졌거든요. 음, 머리 자를 때도 이렇게 밀잖아요. 짧게. 그럴 때도 그래, 남자는 군대 갔다 와야지. 내 동생은 잘 갔다 올 수 있어. 멋진 놈이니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 훈련소 안에서 그 잠깐 부모님들에게 그 가지고 있는 소지품 주고 오라고 잠깐 시간을 줘요. 그때 남동생이 안 오는 거예요. 안 와서 헉, 이 녀석이 막내라고 그래도 자기 남자라고 남자인 모습 우리한테 보여주려고 저러는가 보다. 막 괜히 서럽고 막 이래서 펑펑 울었던 기억이 나는데요. 아, 지금 논산 훈련소로 가고 계신 공오칠오 님 건강하세요. 삼삼공오 님의 신청곡 우리 함께 들을게요. 마마무의 데칼코마니.
퐁당퐁당 퐁당퐁당 왠지 기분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은 이 시간, 어느새 내 안에 가득하게 차오르는 그대의 목소리, 김규리의 퐁당퐁당.
네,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에서 살다가 뭐 취직 때문에 서울에서 살게 되는 백성훈이라고 합니다. 저는 다름이 아니라 아직까지 친하게 지내는 고등학교 친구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화수라는 친구랑 되게 친해요. 화수야, 내가 지금 서울에 상경한 지 육 개월밖에 안 됐는데 처음에 아무 자본 없는 나를 뭐 생각해주고 걱정해주면서 많이 힘들 때 돈도 빌려주고 그래서 뭐 너 아니었으면 많이 힘들었을지도 몰랐는데 너 덕분인 것 같아. 고마워. 앞으로도 우리 한 달에 한 번, 뭐 한 달에 두 번씩이라도 자주 만나면서 지금 십 년 지기인데 뭐 육십 대, 칠십 대 죽을 때까지도 서로 친하게 지내자. 고마워, 화수야.
오늘은 우리 퐁당 가족 백성훈 씨가 신년지기 고향 친구 이화수 씨에게 보내는 음성 메시지였습니다. 사실 같은 서울에 살아도 만나기 힘들거든요. 이렇게 떨어져 지냈는데도 서로 바쁜 와중에도 한 달에 한 번꼴로 만나는 거 보면 참 네, 우정이 깊은 것 같습니다. 맞아요. 고향 떠나서 타지살이 하면 고향집, 고향 친구들 많이 그립죠? 말씀하신 것처럼 두 분의 우정 변치 말고 평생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좋은 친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방송 들으면서 나도 누군가에게 음성편지를 좀 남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자로 이런 사연으로 음성편지 신청해요 라고 보내주셔도 좋고요. 저희 tbsfm 김규리의 퐁당퐁당 게시판에 사연과 함께 신청해 주시면 저희가 직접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선 쑥스러워서 못했던 말들, 고맙고 미안한 마음들 자신의 목소리로 전해보면 어떨까요? 네. 어, 아까 전에 지금 네, 논산 훈련소로 가고 있다라는 오, 공오칠오님께, 어, 공오이구님께서 공오칠오님 군생활 건강하고 즐겁게 잘하고 오시길 바래요 라고 응원의 메시지도 보내주셨습니다. 음, 조심히 잘 다녀오세요. 음, 환장머슴님께서 <laughs> 안녕하세요 규리님. 발을 다쳐서 거의 한 달가량 집에서 일하고 있는데 덕분에 삼시세끼 챙겨주는 집사람이 고생이네요. 규리님의 위로에 한마디 부탁드려요 라고 해주셨습니다. 빨리 발 나으셨으면 좋겠고요. 집사람 그 아내분한테 저희, 저희가 선물 보내드릴 테니까 아내분한테 이거 퐁당퐁당해서 줬어 선물 주라고 라고선 네, 딱 주세요. 저희가 선물 보내드릴게요.
민경주님의 신청곡 우리 함께 들을게요. 지난주에 끝난 드라마 호텔 델루나 오에스티죠. 저 엄청 즐겁게 즐겨봤던 드라마인데 아쉽습니다. 방송이 끝났어요, 어제. 다 좋은 곳으로 가셨습니다. 객실장님도 가셨고 김선비님도 가셨고 현중이도 가고. 어제 얼마나 마음이 아팠는지 몰라요. <laughs> 자, 십 센티미터의 나의 어깨에 기대어요. 함께 들을게요. 십 센티미터의 나의 어깨에 기대어요 들었습니다. 음, 이 노래 들으니까 마음이 또 마음이 <laughs> 그래요 좀. <laughs> 어제 보고서 이렇게 다 가는 거야? 음, 이렇게 진짜 갈 거야? 막 이러면서 봤는데. 네. 멀티히트님께서 어제 델루나 보면서 엄청 울어서 지금도 눈이 퉁퉁 부어 있어요 라고 해주셨습니다. <laughs> 서율 태율 아빠님께서는요. 귤디 호텔 델루나 정주행 중인데 다 스포하면 어떡해요. 에이, 망했어 망했어 <laughs> 라고 해주셨습니다. 어제 끝났어요. 본방송을 보셨어야죠. <laughs> 마지막 또 되게 중요한 장면 하나 나오는데 말씀드릴까요? <laughs> 가고 어, 이지은 아이유가 가고 누가 와요? <laughs> 아이고 <laughs> 스포일러 그만. 이칠일이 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laughs> 알았어요. 그만, 그만 얘기할게요. 근데 되게 또 핫한 분이 다시 돌아오는 것 같습니다. 뭐 그런 음, 마지막으로 보내주셨습니다. 보여줬습니다. 좀 호텔 델루나 또 뭐 이 탄이 나올 것 같죠? 네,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일오이구 님께서 언니 귤모닝, 저 오늘 생일이에요. 나이 먹고 생일 챙기는 게 좀 쑥스럽긴 하지만 새벽부터 같이 사는 언-, 큰언니가 제일 먼저 생일 축하 메시지 보냈더라고요. 늘 사랑한다고 눈 뜨자마자 울컥했습니다. 생일 축하드려요. 예. 생일. 그러니까 하이, 하나, 한, 한 해 한 해 나이 들면서 점점 그 생일에 대한 기대감이 좀 사라지는 것 같고, 어, 뭔가 좀 열정적으로 내 생일을 즐기려고 하는 그런 열정도 조금씩 사라지는 것 같고, 하지만 누군, 사, 그렇다고 해서 주변에서 좀 안 챙겨주면 서운해지고 괜히 그런 날이 생일인 것 같은데요. 일오이구 님 생일 선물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오늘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 되세요. 생일 축하드려요. 써니팔사 님께서 언니 저 어제 생일이었는데요. 가족 모두 아무도 모르고 있었던 거 있죠. 제가 먼저 저 생일이에요 말하기 싫어서 그냥 말 안 하고 지나갔더니 진짜 아무도 모르고 지나갔어요.
저는 가족들 생일 한 번도 잊은 적 없는데 신랑도 몰라주니 속상했습니다. 늦었지만 언니가 좀 축하해 주세요. 그럼 서운한 마음 잊-, 잊어질 것 같아요. <laughs> 라고 해주셨는데요. 음, 늦었지만 생일 축하드려요. 선물 보내드릴게요. 음, 마음 위로가 됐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아무도 몰라줄 것 같아서 저도 미리 얘기를 해요. 한 이, 삼 일 전에. 어, 맞다. 나 생일이지. <laughs> 이렇게. <laughs> 그것도 방법이라는 거. <laughs> 난 달라님께서는요. 언제부턴가 갑자기 매미 소리가 사라지고 귀뚜라미 소리가 들리네요. 계절의 변화는 너무 신기하고 신비롭기까지 하네요. 신청합니다. 아이유의 가을 아침 듣고 싶어요. 라고 해주셨는데요. 난달라님의 신청곡 우리 함께 들을게요. 아이유의 가을 아침. 난달라님의 신청곡 아이유의 아, 가을 아침에 이어서 들으신 곡은 이공공일 님의 신청곡이었습니다. 제이레빗의 바람이 불어오는 곳. 팔이육일 님께서 대학생 아들 개학입니다. 아이가 다 컸어도 개학날은 속이 시원하네요. 오늘 하루도 화이팅입니다. 라고 해주셨고요. 오팔오삼 님께서는요. 규리님, 저도 축하받고 싶어요. 하루 다섯 시간씩 알바해서 한 푼 두 푼 모은 돈 하나도 안 쓰고 이 년짜리 적금 넣어서 오늘 만긴 날이에요. 지금 은행 가는 길인데 너무너무 신나서 발걸음이 가벼워요. 라고 해주셨습니다. <gasps> 오, 하루에 다섯 시간씩 알바, 알바를 하셔서 네, 이 년짜리 적금을 넣었는데 오늘 만기인 날이래요. 아유, 얼마나 마음이 뿌듯하고 풍요로울까 싶습니다. 축하드려요. 공오공이 님께서 귤디, 저도 오늘 생일이에요. 보통 나이 들어갈수록 생일에 둔감해지고 자신의 생일도 안 챙긴다고 하는데 저는 생일이면 기분이 좋아요. 음, 너무 당연한 거죠. 태어난 날이자 저 자신의 새로운 일 년의 시작이잖아요. 근데 축하해 주는 사람은 점점 줄어드네요. 우리 귤디가 격하게 축하해 주시면 정말 기억에 남을 생일이 될 것 같아요. 축하해 주실 거죠? 새벽부터 빵 만들고 있는 저에게 귤디와 퐁당퐁당의 퐁당퐁당은 삶의 활력입니다. 라고 해주셨습니다. 공오공이 님 생일 축하해요. 선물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네, 점점 생일 축하해주는 분들이 사라지긴 하지만 가장 큰 축하는 자신이 자신한테 주는 축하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생일 축하드려요.
삼칠구공 님께서는요. 칠 개월 아기와 신랑과 주말을 바쁘게 보내고 맞는 월요일은 또다시 시작된 독박 육아에 대한 부담과 압박으로 우울해지곤 했는데 오늘 아침 퐁당퐁당 들으며 저도 모르게 울컥했어요. 좋은 음악 덕에 제게 이런 감동을 주는 아이가 있음을 너무 감사하게 되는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도 아이와 행복한 하루 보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해주셨습니다. 네. 오육일이 님의 신청곡 비욘세의 Halo 마지막 곡으로 준비했는데요. 확실히 월요일이라 그런지 오늘은 좀 유난히 피곤해하시는 분들 많은 것 같아요. 좀 힘이 되셨나 모르겠는데요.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만드시기 바랍니다. 우린 내일 또 만나요. 즐거운 하루 되세요. 안녕.